네, 안녕하세요. 빨간친구입니다. 네, 이제 남은 거 이천이십이 년을 마무리하는 입장에서 네, 바이오노트 이천억, 천억 이상의 공모하는 유일한 종목이 바이오노트 하나 남아있고요. 뭐 에스엠지 좀 기대되는 종목이긴 하지만 공모 규모가 얼마 크진 않죠. 네, 그렇기 때문에 수요예측 결과가 잘 나온다 그러면은 몇 주 받지도 못하고 네, 그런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뭐 공모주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많이 받아야 되는데, 많이 받으려면은 많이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물론 네, <laughs> 수익이 나야 되죠. 네, 이익이 나야 되는데 너무 규모가 작다 그러면은 받을 것도 없고 인기가 높다 그러면은 음, 참고로 엔에이치투자증권은 네, 어, 이십 이벤트로 이십사 일, 이십오 일까지가 아마 이벤트로 무료 나온 멤버스래 가지고 배정 때까지 유지를 해야지 수수료가 무료라 그러죠. 어, 십일월에 네, 공모 청약이 있는 종목 중에 유일하게 유가증권 종목이고요. 어, 주관사 엔에이치, 한국, 삼성, 신한 네, 모두 수수료가 있고요. 공모 규모는 밴드 상단 기준으로 네, 삼천억, 이천팔백억 정도 되는데, 네, 원래는 십일월 달 공모 청약이었는데 삼 분기 실적까지 네, 반영해서 네, 증권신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일정이 좀 늦어진 거고요. 신주 모집 천사십만 주, 구주 매출 이백육십만 주, 이십 퍼센트 정도 네, 구주 매출이 지금 실려 있고, 이게 작년인가요? 그때 상장했던 네, 에스디 바이오센서 계열이고요. 구주 매출은 네, 투자자 물량들이고요. 유통 가능 물량은 비율상으로는 대단히 낮죠. 네, 기존 주주 이 점 이사 퍼센트, 공모주주 네, 십 퍼센트. 네, 일단 숫자상으로는 굉장히 좋게 보이게 만들어 놨고요. 어, 재무제표상으로 네, 어, 이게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까지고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까지죠. 보면은 네, 많이 줄었어요. 당기순이익도 많이 줄었고, 이게 뭐 진단 키트, 인체 동물 및 진단 키트 그런 관련 종목이다 보니까는 어쩔 수 없이 많이 떨어져 있고, 우리 사주 배정이 이백육십만 주 정도 있는데 뭐 이만 원, 이만, 만 팔천 원, 이만 이천 원이니까 한 오백억 정도 내외라고 생각을 하면은 삼백오 명이니까 일 인당 한 일 점 팔억 정도, 일 점 칠억 정도 배정을 받아야 되는데 조금 부담스러운 물량이죠, 사실상. 네, 요즘 같은 분위기에서. 어, 희망 공모가는 네, 주가 수익 비율로 결정을 했는데, 어, 이게 동물 진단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인체 진단과 동물 진단이 나눠져 있고요. 여기 씨젠이나 뭐 기타 등등 종목이 들어가 있는데, 어, 씨젠과 에스디 바이오센서가 가장 비슷한 종목이겠죠. 어, 삼, 현재 기준으로 피이알이 삼, 사 정도 나오고요. 합계 적용순이익이 한 육천억 정도 되는데, 육천억 정도 되면은 삼에서 사 정도 잡으면은, 어, 일 점 팔 조에서 이 점 사 조 사이가 현재 기업 가치고, 네, 할인을 좀 줘서 들어와야겠죠, 사실상. 총 주식수가 한 일억 네, 사백만 주 정도 되는데, 공모가가 사십칠 점 오 퍼센트, 삼십오 점 팔삼 퍼센트 할인해서 만 팔천 원, 이만 이천 원에 들어온다 그러면 아까 전에 제가 얘기했던 금액이랑 거의 비슷한 금액대로 들어오는 거죠. 사실상 내 받을 만큼 다 받고 들어온다. 네, 그렇게 보여지고요. 음, 공모가가 어떻게 결정될지는 모르, 모르겠지만 네, 이 금액 하단에서 낮게 결정이 된다 그러면 청약할 의미가 있는 거고, 이 정도로 들어온다 그러면은, 어, 받을 거 현재 뭐 시장에서 평가되는 금액만큼 다 받고 올라오는 걸로 보여지고, 어, 최대 주주 현황을 보면 네, 조영식 씨 나오죠. 네, 지난번에 에스디 바이오센서에도 나왔던 분인 것 같고요. 기타 친인척 및 네, 어, 관련 지분이 한 칠십삼 점 육육 퍼센트 굉장히 높죠. 네, 조영식 씨는 네, 바-, 바이오노트 회장이고요. 네, 바이오노트 이사의 의장, 바이오노트 대표이사, 대표이사, 에스디 바이오센서 이사의 의장, 네, 인베스트, 아, 인버니스사 현재 글로벌 씨티오, 에스디 대표이사. 코로나 특수로 인해 가지고 대단하, 대단히 큰 부를 이룬 업체죠, 사실상. 네, 부럽네요. 음, 에스디비 인베스트먼트는 네, 최대주주 조영식 전 의장이 백 퍼센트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네, 관계사고요. 음, 결론은 조영식 씨 본인 지분만 따져도 네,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거죠. 이조의 칠십 퍼센트. 네. 하여튼 마지막 남은 거의 뭐 유가증권 시장 유일하게 천억대 이상 공모하는 네, 종목인데, 어, 희망 공모가 밴드상에서 들어온다 그러면 그렇게 먹을 게 없어 보인다는 결론이 났고요. 돌아보면 이천이십이 년은 네, 엘지 바이, 엘지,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죠. 솔루션이죠. 네, <laughs> 가장 좋았고, 그리고 끝이고, 네. 그 이후로는 종목들이 다 그냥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올 한해는. 네. 특히 뭐 오월, 유월 넘어서면, 넘어서면서 네, 거의 뭐, 네, 공모주로는 한 달에 백만 이상 수익 내기도 거의 벅찬 시기가 왔었고, 하여튼 어려운 고난의 행군을 이겨내면은 좋은 날이 올까요? 네. <laughs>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수요예측 결과 나오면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